자, 바로 가겠습니다. 일 번 문제. 얘네가 제일 많이 틀린 게 일, 사, 일, 사, 육, 칠, 팔. 일 번 문제 보세요. 삼각형 하나 그리고, 뭐 그릴 필요도 없긴 하지만 일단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고 비씨의 길이가 오고 그 다음에 씨에이의 길이가 육이라고 했을 때, 자, 우리는 세 변의 길이를 잠시 삼, 오, 육으로 놓게 되면 누가 제일 긴 변인가요?
육.
육이 제일 긴 변입니다. 그러면 자, 제곱, 제곱, 제곱 비율만 기, 비교해보면 되겠죠? 제곱해보세요. 구 제곱하면 이십오, 제곱하면 삼십육이거든요.
삼십,
그러면 짧은 거 제곱해서 더한 거랑 얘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큽니까? 그러면 누가 커요?
삼십육,
긴 변이 더 크죠. 삼십육이 더 크단 말이죠. 아, 그럼 긴 변이 원래 완벽히 똑같을 때가 직각이 되는데 긴 변이 더 길어졌다. 왜 길어진다고 했어요?
둔각.
직각삼각형이었으면 이게 만약에 삼, 오 뭐에 해당하는 어떤 값이 있었어. 똑같았을 텐데 왜 긴 변이 더 길어진다고 했어?
둔각이요.
각도가 커지니까. 무슨 각이에요?
둔각
둔각이죠. 맞죠? 그래서 어, 둔각이라고 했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뭐가 둔각이냐 이걸 또 못 고르신 분들이 계셔. 자, 이 번하고 사 번 잘못 찍어갖고 둔각은 둔각인데 누가 둔각이냐? 얘들아, 긴 변이 마주보고 있는 각이 누구야?
B,
B지. 그럼 당연히 누가 둔각이 돼야 되겠어?
B,
B가 둔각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딴 애가 둔각이 되면 안 된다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둔각 찍으면 안 돼. 첨삭하세요. 틀렸던 친구들, 일 번 틀렸던 친구들 첨삭하시라고. 됐습니까?
네.
네. 두 번째, 사 번 가겠습니다. 사 번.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칠하고 이십사하고 x 이렇게 된대요. 근데 x는 이십사보다 크대. 얘들아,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야? 펜 들고 생각 없이 멍 때리지 마.
둔각.
이십사보다 크다라고 했으면은 얘가 제일 무슨 변?
신기하다.
제일 긴 변이지. 이십사가 칠보다는 길지만 이십사보다 x가 더 길다고 했으니까 제일 긴 변이 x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된다고 했을까라고 했을 때 너 잘 생각해봐. 칠 대 이십사 대 뭐가 돼버리면 직각삼각형 되지?
이십오.
이십오. 그러니까 x는 이십오보다는 어떻게 돼야 돼?
커야
커야 되겠지. 왜? 거기서 둔각삼각형이 되라고 했으니까 이십오가 되는 순간 직각이 되는 거잖아. 이십오가 되는 순간 직각이 되는 거니까 x는 이십오보다 커야 돼요. 너 왜 필기 안 함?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가 되는 순간 직각이 되므로 이십오보다 더 커야 긴 변이 더 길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요게 둔각이 될 조건이긴 한데, 그럼 이십오보다 크면 다 되는 거냐? 그건 아니라고 했죠. 지난 시간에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또 뭐예요? 아무리 긴 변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긴 변이라 하더라도 누구보다 짧아야 된다고 했어? 짧은 거 두 개 더한 거보다는 어떻게 돼야 된다고 했어?
짧아요.
짧아야 된다고 그랬지? 그래야 짧은 거, 이게 짧은 거 하나, 어? 짧은 거 짧은 거 두 개를 더한 것보다 아무리 길어도 짧은 거 두 개 더한 것보다는 짧아야지. 누가? 긴 변이. 이 조건을 만족해야 삼각형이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네.
오케이? 그럼 짧은 거 두 개가 얼마죠? 지금 여기서?
칠이랑 이십삼.
칠하고 이십사죠. 짧은 거 두 개 더한 것보다 긴 변이 어떻게 돼? x가 더 짧아야 된단 말이야.
네.
그럼 짧아야 되기 때문에 이십사하고 칠 더하면 얼마예요? 삼십일. 그러면 x는 삼십일보단 작아야 된다는 뜻이지. 그럼 이십오보다 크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삼십일보다는 어때야 돼?
사과.
짧아야 돼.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어, 숫자들 다 얘기해봐라. 그럼 누구부터? 이십육부터 시작해서 누구까지?
삼십까지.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까지 몇 개? 다섯 개가 되는 거야. 정답은 다섯 개. 됐죠? 네. 다음 일, 사, 육, 칠, 팔을 많이 틀리셨더라고요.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중에서 자, 육 번 보세요. 삼각형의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육, 얘가 사, 여기가 x, 여기가 이, 그 다음 여기가 y. 자, 육 번입니다. 자, 보면 문제 읽어볼게요. 이거 뭐, 뭐가 보이니 얘들아?
각의 이등분선. 무슨 각의 이등분이야?
네.
내각. 안쪽에 있는 각을 반띵한 거지? 자, 그러면 내각의 이등분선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공식이?
음.
왼쪽 대 오른쪽. 다시 왼쪽 대 오른쪽은 몇 대 몇이니?
삼 대 이.
삼 대 이지.
네.
그럼 여기서 왼쪽 밑에와 오른쪽 밑에 길이 비율과 완벽히 똑같다고 했지.
네.
그럼 이게 삼 대 이면 여기도 삼 대 이여야 되는데 여기가 세 칸인데 여기 두 칸. 어? 마침 또 두 칸이 이네? 그럼 여기 뭐야?
사.
세 칸이니까 여기 x는 뭐다? 삼. 그지? 지난 시간에 했던 내각의 이등분선. 본인이 푼 거랑 같이 비교해봐봐, 틀린 사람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문제의 서술에는 나와 있지만 이 표현을 써놓지 않았어요. 자, C를 지나고 에이디의 평행한 직선이 비에이의 연장선과 만난 점이 E라고 했는데 봐봐. 여기서 누가 누가 평행하다고 했어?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했는데 이 화살표를 안 그어줬어. 평행하다라는 말을 동그라미 쳐보세요. 문제의 두 번째 줄에 에이디의 평행한 직선이라고 나와 있죠.
네.
집중. 집중하세요.
네.
네. 평행한 직선. 얘랑 얘랑 뭐 하다고?
평,
평행하다고 그랬어. 무슨 모양 보여?
주, 주,
산,
산 모양이잖아. 그치? 평행선은 두 개밖에 없다고 했어. 뭐, 뭐, 뭐. 산 모양 아니면 모래시계.
산하고 그 모래시계.
이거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고 했잖아. 이해 가니?
네.
그런데 여기서 산 모양 보이지? 자, 그러면 산 모양은 무슨 각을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동의각.
동위각이 똑같은 거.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 거잖아. 그치?
네.
자, 그럼 여기서 여기 각이랑 똑같은 게 여기 각이야. 여기 각이랑 똑같은 게 여기 각이라고. 자, 근데 현재 나와 있는 게 여기가 실제 삼 센티미터고 여기가 이 센티미터래. 그 다음 여기는 육 센티미터고 여기는 y라는 거지. 맞습니까?
네.
네. 그러면 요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이 뭐 했다? 닮았다. 무슨 닮음?
A, A,
에이에이. 에이에이 닮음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짧은 거 삼, 여기서 긴 거 얼마?
오,
오. 자, 그럼 몇 대 몇이야?
삼 대 오,
삼 대 오지. 그럼 양 옆으로 가서 여기도 육 대 육 플러스 y가 똑같은 비율을 가져야 된다는 거지. 비례식 푸는 게 아니라 삼 대 오는 육 대 육 플러스 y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몇 배 했어?
두 배,
두 배. 그럼 여기서 몇, 몇 배 해야 돼?
두 배,
두 배 늘어야 되겠지? 두 배 늘어야 되면 여기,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십,
십이 돼야 되니까. 그때 y는 얼마가 된다?
사.
사.
됐습니까? 네. 내각의 이등분선 관련된 문제였고 각의 이등분선에다가 산 모양의 에이에이 닮음을 같이 적용한 문제였습니다. 칠 번 가겠습니다. 칠 번. 이거 무슨 각의 이등분선?
내가
외각, 바깥쪽 각의 이등분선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요 길이가 십이라고 했어요. 요 길이가 팔이라고 했습니다. 그래 놓고는 자, 왼쪽에 있는 에이비씨의 넓이와 그 다음에 에이씨디의 넓이의 비를 얘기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자, 외우셨죠? 몇 대 몇?
삼 대 이, 삼 대 이,
왼쪽 대 오른쪽은 십이 대 팔이니까 사, 삼, 십이, 사, 이, 팔. 몇 대 몇?
삼 대 이,
삼 대 이죠. 그럼 어떻게 삼이라고 했어? 여기서 끝까지가 몇 칸?
전체, 색깔,
세 칸이라고 한글로 다 적어드렸어. 그럼 여기서 다시 돌아오면서 몇 칸이라고 했어?
두 칸,
두 칸.
두 칸. 그럼 여긴 몇 칸이야?
한 칸,
한 칸이지. 맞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높이가 똑같은 상황에서, 여기 높이가 똑같은 상황에서 넓이를 결정하는 건 누구라고 했어요? 밑변의 길이. 밑변이 여기 한 칸이고 여기 두 칸이니까 넓, 넓이 비가 몇 대 몇이겠어?
일 대 이.
S 대 이에스, 즉 일 대 뭐가 되겠어?
이.
이가 되겠지. 정답은 일 번입니다. 칠 번. 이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인가요? 응? 이게 못 풀만한 그렇게 어려운 문제예요? 틀릴 만한 문제예요? 다음 팔 번. 팔 번 문제 보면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 가끔 어떻게 된다고 했어 내가? 뒤집어진다고 했지? 자, 여기서